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살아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초등합숙 포럼을 어, 지금 시작하겠사오니 먼저 안은별 렘넌트, 안예인 렘넌트에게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그리스도 충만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 먼저? 응, 안예인. <laughs>
초등 합숙 때 붙잡은 말씀으로 기도문을 만들었는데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한, 하나님 아버지 일 강 말씀으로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각인되게 해주세요. 이 강 말씀으로 내주, 인도, 역사, 흑암, 결박, 천사, 시민권, 정보권을 붙잡았습니다. 이 강 말, 이 강에서 붙잡은 말씀을 집 가서도 묵상하게 해주세요. 삼 강 말씀에서 성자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 구원되고 성취된다는 것을 붙잡았습니다. 이 말씀을 잊지 않고 묵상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사 강 말씀에서 칠 여정 열 가지 발판 열 가지 비밀을 붙잡았습니다. 사 강에서 붙잡은 말씀을 통해 칠칠칠 기도를 묵상하게 해주세요. 오 강 말씀에서 다섯 명 선교사들이 남미 에콰도르에 전도하러 갔는데 와우다니족의 공격을 받아 죽었습니다. 죽은 선교사들의 아내들이 남미 에콰도르에 다시 가서 전도하러 가는데 남편들을 죽인 사람들에게 다시 가 복음을 전도하는 게 멋지고 대단해서 대단하게 느꼈습니다. 저도 선교사들처럼 세계 여러 나라에 복음을 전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초등 뭐였더라? 합숙에 어, 참여했었던 아나벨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가 초등 합숙 때 들었던 말씀에서 붙잡은 말씀들을 하, 하였습니다. 와, 근데 어디지?
음, 내용이 어디? 아, 어, 일단 첫 번째 일 강 말씀의 제목은 말씀 그게 뭔데였는데요. 어, 하나님, 하나님 일 강 말씀으로 말씀 그게 뭔데 들었는데 말씀이 말씀인 줄 알았는데 어, 곧 하나님이라는 것을 더 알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강 말씀으로 어, 이 강 말씀으로 어떻게 그런 일이라는 말씀이 있었는데 일곱 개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일곱 개의 축복은 내주 인도, 음, 흑박글바 천사 시민권 조본권 이렇게 일곱 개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 해주시고 뭐 사 강 말씀은 칠칠칠이라는 말씀이었는데 평소 칠칠칠을 제가 읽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읽지 않아서 이 말씀을 주신 거라고 생각해서 다음부터는 칠칠칠 기도를 열심히 어, 기도를 하게, 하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어, 마지막으로 오 강은 하나님이 제가 알지 못하는 나라가 달려올 거라, 달려올 것이라고 말씀을 이렇게 들었는데 그 말을 붙잡고 어, 꾸준히 기도를 하, 하겠습니다.
아멘. 은별, 예인, 잠깐 축복 기도하고 들어가세요. 어, 렘넌트들이 어, 자꾸 발표를 해야 돼요. 무조건 해야 돼요. 말씀이든 기도든 전도든 율동이든 찬양이든 뭐든지 자꾸 자꾸 해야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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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안은별 렘넌트, 안예인 렘넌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사오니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리고 있습니다. 또 말씀을 잘 받고 기도하고 있사오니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점점 갈수록 그리스도를 더 바르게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또 말씀을 더 잘 듣고 또 정리하고 또 발표도 하고 앞으로 선생님들에게도 친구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어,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리요 격려. 네. <laughs> 감사합니다.